최근 나상현 씨 밴드의 나상현이 유튜브 채널을 열어 화제입니다. 나상나상나상현이라는 이름의 유튜브 채널에는 현재 영감 어딨소 영화 나상현 굉장하다가 업로드되어 있는데요. 직접 나상현에 가는 충격적인 내용으로 시청자들에게 놀라움을 주고 있습니다. 이 와중에 다음 주에 공개될 영감 어딨소 1화의 게스트가 유출되어 네티즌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. 다음 화의 게스트는 설의 기타리스트 김도연으로 밝혀졌습니다. 이에 누리꾼들은 와, 설이 나오다니 미쳤다. 김도연 나상현 케미 기대해요. 와 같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